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6장 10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6장 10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창세기 6장은 인간의 타락으로 인한 노아 홍수의 심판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시간 2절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 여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사람의 딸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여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즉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여자들과 결혼을 하면서 무조건 결혼을 하게 되죠. 그로 인해서 그 후손들이 생겼는데 여기서 생겨난 후손들을 네피림이라고 했습니다. 용사라는 의미도 있지만 어깨, 깡패, 불한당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옛날에는 부족과의 싸움에 있어서 가장 뛰어난 리더는 누구냐 하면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남을 죽여서라도 그것들을 쟁취해야만 했었고 바로 그런 용사들을 부러워하면서 결국 그곳에 하나님은 사라지게 되죠.
이들의 하는 생각과 마음이 항상 악한 것임을 계획하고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서 120년 동안 방주를 만들면서 120년 동안 돌아오기를 외칩니다. 노아가 만드는 망치 소리가 바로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들의 음성이었다고 했죠. 하지만 그들은 끝끝내 돌아오지 않습니다. 결국 이제 하나님은 홍수를 준비하시죠. 오늘 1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그때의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여기 그 땅이 온 땅에 하나님 앞에 인간들이 부패했다라고, 땅이 부패한 게 아니라 사람이 부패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짐승을 향해서는 우리가 부패라는 단어를 쓰지 않아요. 이 단어는 사람들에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부패하고 포악해졌다는 것이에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여러분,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면 학교에서도 이제는 동성애와 성전환 등을 옹호하는 교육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동성애자와 트랜스젠더가 당연히 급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국의 경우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후에 성전환을 고민하는 아동이 10년 동안 20배가 넘게 급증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차별받아서는 아니 되는 건 맞아요. 그러나 차별 이전에 반드시 구별이 필요합니다. 남자가 어떻게 엄마가 되고 여자가 어떻게 아빠가 되어서 남자와 남자가 살면서 서로 여보 당신 할 수 있을까요? 여자와 여자가 살면서 한편은 남편이라고 이야기하고 한편은 아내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자녀를 만약에 양육한다고 해서 그 자녀를 양자로 데려다가 이 자녀에게 뭘 가르쳐야 할까요? 성이 다른데 나는 아들로 왔는데 보니까 둘 다 여성인데 한 분은 남자고 한 분은 남편이고 한 분은 엄마예요. 아내, 아빠고 엄마예요. 이거 어떻게 설명할까요? 여러분, 구별이 먼저라니까요. 요즘 강아지에 대해서도 어떻게 해요? 견권이 생겼죠. 여러분, 저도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이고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러나 이제 강아지도 차별하면 안 되는 시대가 되었죠. 구별이 없다 보니까 그래요. 애완견이 이제는 어떻게 해요? 애완견이라고 하면 요즘은 무식하다고 하더라고요. 반려견이래요. 여러분, 아닙니다. 구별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강아지가 평생 사람들과 함께 교감하면서 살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매달 300, 400씩 주면서 강아지를 유치원에 보냅니다. 강아지가 죽으면 장례식장에서 화장을 해서요, 그들을 장례 예식을 드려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건 분명히 잘못된 것이에요. 저도 강아지 때문에 너무 우리 봄이가 아파서 울어본 적도 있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러나 이 강아지는 죽으면 그냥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애완견으로 끝나야지, 반려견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내 재산도 강아지에게 물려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걸 가지고 차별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이건 구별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렇잖아요. 사장과 사원이 구별이 돼야죠. 차별받는다고만 얘기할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게 없어지니까 뒤죽박죽 되는 것이고, 이것의 결과가 결국은 뭐예요? 결국은 부패로 나타나는 것이고 포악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들도, 모든 사람들도 존귀한 자들이에요. 동성애를 한다고 해서 그들을 정죄할 게 아니라 그들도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그들이 올바로 돌아올수록 노력해야 되는 게 우리의 법이지, 그것들을 허용하는 것이 결코 인권을 가져가고 차별을 반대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런 결과, 이 다음에 결국 동성애가 일어나잖아요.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멸망하리라고 말씀합니다. 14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라고 했어요. 이 방주라는 형태, 선박의 형태, 이 단어가 의미하는 것은요, 테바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테바라는 단어가 또 한 번 사용된 것이 있어요. 모세를 태웠던 갈대 상자에 테바라는 단어가 씁니다. 모세를 태운 갈대 상자는 나일강에서 살리기 위해서 아주 작은 배였습니다. 갈대로 만든 배도 아니죠. 그냥 상자에 태운 거예요. 이것도 테바입니다. 반면 노아가 만든 배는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이것도 테바입니다. 테바는 배의 크기가 아니라 테바라는 뜻은 동력이 없는 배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동력을 가지고서 내 힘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 테바는 뭐냐 하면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대로 내 인생을 맡기겠다는 것이에요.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갈대 상자에 태울 때는 어떻게 해요? 이제 내 손에서 끝난 거예요. 하나님이 살리시면 살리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죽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정확한 타임에 바로의 공주를 그곳에 목욕하게 하고 그 눈에 띄게 함을 통해서 모세를 살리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길을 경영하는 것입니다. 노아의 방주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기 스스로 구원선을 어디론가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겠습니다는 마음으로 이 방주를 띄웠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을 내 힘으로 운영하려고 하다 보니까 힘이 드는 것입니다. 자, 14절 보십시오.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고 했어요. 여기 칸을 막으라는 것은요, 그 안에 짐승들이 살 수 있도록 방을 만들어 주라는 것이에요.
보금자리를 만들어서 그 안에 태울 짐승들이 편히 쉴 수 있도록 너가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에요. 또 역청을 안팎에 칠하라는 것 역시 마찬가지죠. 배가 물이 새지 않도록 철저하게 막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에요. 방주를 만들라고 한 것은 누구셨어요? 하나님이셨어요. 그러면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이 방주도 하늘에서 떨어뜨려 줘야 되는 것 아니냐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만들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일을 누가 하라는 것이에요? 너가 직접 하라는 것이에요. 성경은요, 내일 인류의 종말이 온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주어진 위치에서 최선을 다할 것을 이야기해요. 믿음이라는 것은 결코 무모한 게 아니고요. 믿음이라는 것은 사회에 대해서 방관하는 게 아닙니다. 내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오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사는 것이에요. 때로 그 인생이 회의스러울 때도 있어요. 그래도 내 생을 과거, 현재, 미래를 향해서 최선을 다해야 돼요. 시편 16편 6절에 보면 줄로 재어서 나에게 주신 그 땅은 기름진 곳입니다. 참으로 나는 빛나는 유산을 물려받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분이 정말 많은 유산을 물려받았는지 그렇지 않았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주어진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내 인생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에요. 산골 총각 하나가 나무를 하러 산에 갔다가 호랑이를 만났답니다. 죽을 힘을 다해서 나무 위에 올라가서 호랑이가 사라지기를 기다렸는데 배가 고픈 호랑이도 떠날 기미를 보이질 않아요. 어느 순간 나무 위에서 깜빡 잠이 들었고 기다리던 호랑이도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나무에서 이 사람이 뚝 떨어졌는데 하필 호랑이 등 위로 떨어졌네요. 깜짝 놀란 이 호랑이가 갑자기 위에서 떨어지니까 도망을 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그 위에 타 있는 이 사람도 떨어지면 죽는다 해서 이 귀를 잡고서 머리를 잡고서 달려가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저쪽에서 밭에서 호미를 들고 일하던 사람이 그 모습을 보더니 호미를 집어 던집니다. 에이, 진짜 더러운 인생이네. 누구는 호랑이 타고 저렇게 즐기는데 나는 밭에서 일이나 하고 있어야 되네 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네 사는 삶이 이래요. 파랑새가 어디 있을 것이라고 꿈꾸지만 사실은 그 파랑새는요, 희망이고요, 오늘 내가 있는 곳이 파랑새의 삶을 사는 것이에요.
저도 아내로부터 사례비를 받으면 용돈을 받아서 삽니다. 더 이상 달라고도 하지 않고. 그런데 지내다 보면 갑작스럽게 돈을 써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죄송합니다만은 근무 끝나고 제가 밤에 한 달에 2번 정도 백화점에 가서 매장을 철수하는 일을 돕습니다. 밤 8시부터 가서 새벽기도 전까지 하고 꼬박 날을 새고 와서 그렇게 새벽기도 하고 잠깐 아침에 자고 출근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가보면요, 정말 별천지입니다. 주로 가는 게 제가 압구정에 있는 갤러리아 백화점인데요. 여기 명품관 같은 경우는요, 월요일날 백화점이 쉬면 그 사람들만을 위해서 문을 여는 것이에요. 하룻밤에 많은 인원들이 투입해서 하루 장사를 위해서요, 몇 억을 쏟아부어요. 그런데 그 다음 날 매출이 수십억이에요. 목걸이 하나 봤는데요, 6억 7천이더라고. 6억 7천, 6,700도 아니고. 여러분, 우리가 꿈꾸는 것하고 다른 세상이에요. 거기 가면 명품 매장도 많아, 뭐 프라, 닭, 뭐 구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에르, 애매하네, 뭐 이런 거. 그런데 그들의 인생을 바라보면서 왜 내 인생은 이럴까? 답이 없어요, 여러분. 그 속에서도 그렇게 내가 할 수 있음에 감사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목회를 하지만 사실 목회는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놀러 다니면서 살 수 있어요. 우리 부목사님이 와서 아마 봤을 거예요. 저는 다른 교회 제가 찾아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주로 손님들이 오죠. 왜냐하면 특별한 일 아니면, 제가 늘 말씀드렸죠. 저는 놀더라도 여기서 놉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을 정해놔요. 그 시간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새벽기도 끝나고 저를 가르쳤던 스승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목사가 새벽기도 끝나고 가서 집에서 자면서 다른 성도들한테 새벽기도 나오라고 말하지 말아라. 그건 자격이 없는 거다. 차라리 그 시간에 운동을 해라. 특별한 일이 아니면. 그래서 제가 피곤하더라도 운동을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들도 삶의 터전 속에서 똑같이 하잖아요. 똑같이 새벽기도하고 똑같이 삶의 터전에 가서 열심히 죽어라 일하는데 목사는 집에서 쿨쿨 잠이나 자고 있다. 여러분, 얼마든지 그렇게 해도요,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삶도 치열하듯이 저는 목회 현장도 치열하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다른 것들을 바라보면서 왜 나는 이렇게 하느냐, 그것이 아니라 오늘도 내게 주어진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이곳이 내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꽃자리라고 생각하면서 파랑새를 멀리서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찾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일 종말이 오더라도 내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15절을 보시면 노아의 방주의 규격을 말해줘요. 왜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는지. 1규빗의 크기는 평균적으로 45cm입니다. 길이가 135m고요. 폭이 22.5m, 높이가 13.5m입니다. 이해를 돕자면 노아의 방주는 축구장 길이보다 20m가 더 길어요. 인간이 처음으로 길이 100m 이상의 배를 만든 것은 1843년도에 최초입니다. 영국의 그레이트 브리튼호라는 배예요. 정확히 96.6m짜리 배입니다. 거북선이 35m였고요. 불과 181년에, 1년 전에, 지금부터 181년 전에 그 정도의 배를 만들었는데 4500년 전에 노아는 그보다 훨씬 더 큰 배를 만들었다는 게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그런데 최초로 100m 이상의 큰 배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안정성이었어요. 크면 사람이 많이 타는데 안정성이 없어서 침몰하면 끝장이잖아요. 그래서 선박 전문가들과 과학자들이 수백 번의 실험을 통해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배라고 만든 그레이트 브리튼호의 설계 비율을 비교했더니 길이가 높이의 10배가 돼야 되고 또 길이가 넓이의 6배일 때 바다 위에서 가장 완전하게 떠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학자들이 연구했던 노아의 방주 이 사이즈가 바로 그 사이즈입니다. 가장 완벽한 퍼센테이지로 만들어진 것이죠. 1992년에 우리나라에서도 과학자들이 노아의 방주가 정말 얼마만큼 안전한가를 놓고 실제로 실험을 했습니다. 방주의 실제 크기를 50분의 1로 축소해서 120m 넓이의 풀장에 넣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하죠. 기계를 통해서 크고 작은 파도를 만들어서 방주 좌우에 설치된 센서를 통해서 배의 기울기를 측정해서 컴퓨터에 전부 기록되게 합니다. 지금껏 과학자들이 관찰한 제일 큰 파도는 태평양에서 발생된 30m 높이의 파도라고 합니다. 아파트 10층이 넘는 것이죠. 실험 결과 노아의 방주는 그 파도에서도 뒤집혀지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배들은 노아의 방주와 형태가 다릅니다. 길이는 더 길고 폭은 더 좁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어느 정도 안정성도 확보가 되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속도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방주는 속도를 내기 위한 배가 아니라 구원받기 위한 배였습니다. 그리고 난 뒤 하나님은 오늘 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17절 보십시오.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은 다 죽으리라. 그리고 18절, 그러나 너와는 내가 언약을 맺겠다라고 했어요. 이 언약이라는 것은 묶은다는 거예요. 내가 끝까지 너를 놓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시편 16편 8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기 보면 여호와를 항상 앞에 모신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럼 위치적으로 앞에 있어야 될 주님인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즉 이 말은 주님이 언약으로 내 옆에서 나를 묶어주셔서 내가 흔들리지 않게 그 길을 걷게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노아에게 언약을 주셨는데 19절을 보면 노아와 그의 8 식구뿐만 아니라 혈육 있는 모든 생명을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 들여서 생명을 보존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질문입니다. 노아가 어떻게 그 많은 짐승과 새를 잡으러 다녔을까요? 성경에 보면 20절에 답이 있죠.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내게로 나아오리니. 그러니까 이 짐승들을 모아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했다는 것이에요. 넌 체크만 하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또 하나의 질문이 나와야 되죠. 지구상에 동물이 얼마나 많은데 노아가 만든 방주 안에 정말로 그 동물들이 다 들어갈 수 있느냐는 것이에요. 당시 노아가 만든 배의 크기는 약 32,800톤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 하면 약 10여 년 전에 우리에게 아픔을 줬던 세월호의 크기가 길이는 146m고 6,826톤이에요. 그러니까 세월호보다 노아의 방주가 5배나 더 많은 짐을 실 수 있는 거예요. 학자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만 현재 지구상에 젖을 먹이는 포유류의 종류는 약 4,000종이라고 하죠. 새 같은 조류는 8,600종, 양서류가 4,000종, 파충류가 6,500여 종 됩니다. 이것을 전부 합치면 23,100종인데 한 쌍씩 들어가야 됐죠. 그러니까 46,200종입니다.
그 와중에 코끼리같이 등치가 큰 녀석도 있고 개구리 같은 작은 녀석도 있는데, 그래서 이 모든 종류들을 평균 크기로 계산을 했더니 양의 크기 정도 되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에 양 46,200마리를 정말로 실을 수 있느냐는 것이에요. 방주의 크기와 칸들을 종합하여 계산했더니 양이 12만 5천 마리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왔습니다. 즉 지금 들어간 것보다 3배나 더 많이 실을 수 있었어요. 왜 그러면 3배나 더 크게 지었을까요? 거기에 식량을 실어야 했고요. 또 1년을 동안 버티면서 새로운 새끼들도 낳아야 했기 때문이죠. 그러니 여유롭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까지 계산하셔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방주 안을 지을 때 3층으로 나누어져서 그 안에 칸들을 막으라고 있죠. 그럼 이게 굉장히 과학적인 구조입니다. 배가 기울거나 요동치는 것을 칸이 막아주는 것이에요. 만약 칸들을 막지 않았다, 배가 흔들려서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복원력이 없어서 배가 뒤집히게 됩니다. 이 구조를 현대에 그대로 적용시킨 게 바로 밸러스트 탱크입니다. 평형수라고 하죠. 즉 배를 항해할 때 배에 짐이 없으면 물을 더 많이 채우는 거예요. 짐이 많으면 물을 빼서 항상 일정한 톤을 맞추는 것이죠. 세월호가 무너졌던 것은 뭐예요? 더 많은 짐을 싣기 위해서 복원이 불가능할 정도로 평형수를 줄여버린 것이에요. 그래서 복원되지 못해서 넘어간 겁니다. 여러분, 무려 120년 동안 이 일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고 미쳤다고 이야기했을까요? 그러나 그 조롱 속에서도 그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14절 보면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기 방주를 짓는 일이 누구를 위한 거라고 했어요? 나를 위한 거예요. 나를. 이 방주는 결국 노아와 그의 가족을 위한 방주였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누구를 위해서 받는 거예요? 나와 가족을 위해서 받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내 스스로 자멸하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도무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면서 악을 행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은 그 중에 의인이었던 노아를 선택해서 노아와 그의 가족을 구원시킵니다.
방주를 뜻하는 테바라는 단어는 동력이 없다라는 거라고 했죠. 이 방주는 내가 만들어가는 구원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구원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시는 것이에요. 테바에 또 한 가지 히브리 의미가 있는데 귀중품을 넣는 안전한 금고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테바야말로 우리가 거할 수 있는 가장 귀한 바로 금고와 같은 것이에요. 하나님은 가장 귀중품이었던 노아와 가족을 그 테바 안에 집어넣으셨습니다. 더불어 하나님은 오늘 하나님의 택한 백성 중에서 가장 귀한 여러분들을 특별히 아무도 깨부실 수 없는 금고 안에 넣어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방주를 통해서 다 죽이겠다는 것이 아니라 살 수 있는 길을 우리 가운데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영원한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그 길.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방주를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노아 때는 노아와 가족만 만들었지만 이제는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방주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로마의 바티칸에 가면 베드로 성당에는 들어가는 문이 5개가 있습니다. 맨 오른쪽 문은요, 항상 잠겨 있습니다. 이 문을 열 수 있는 사람은 교황 외에는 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문을 구원의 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25년마다 교황이 1월 1일 새벽 0시가 되면 직접 문을 열고 12월 31일 0시가 되면, 자정이 되면 역시 문을 닫습니다. 그러니까 25년마다 한 번씩 이 열리는 문, 그 문 안으로 들어갈 때가 은혜의 해라는 것이에요. 그 문 안에 들어가면 그 안을 통해서 성당에 들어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을 주신다는 로마 카톨릭의 교리가 여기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00년도에 그 문이 열렸을 때 무려 9천만 명이 그 문을 통과했습니다. 내년 1월 1일에 또 열리겠죠. 여러분, 구원의 문은요, 그 바티칸 성당이 교황을 통해서 열어주는 그 문을 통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의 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그 문은 주님이 닫히기 전까지 아직까지 열려있는 것이고 1년 365일 어느 때든지 그 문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간절히 부르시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가족 모두가 그 구원의 문에 함께 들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미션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의 최소 반경은 나와 가정입니다. 이번 주 한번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가정 예배를 한 번씩 드리십시오. 그리고 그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단톡방에 함께 우리가 그것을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이렇게 책임져 주십니다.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예배 가운데 여러분 가정을 구원의 방주 안으로 더 단단하게 고정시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